그동안 나는 일본을 다섯 번 정도 여행했었다. 그중 교토는 내가 가봤던 여러 일본 도시 중 가장 내 취향인 곳이다. 이곳은 오랫동안 일본의 수도였던 곳으로 한국으로 치면 경주처럼 옛 도시의 모습이 많이 남아있는 아름답고 여유로운 도시다. 교토 가라스마역에서 버스를 타고 예약해둔 숙소로 향했다.
망했네. 한 코스 더 왔네. 에이씨. 우와, 이게 뭐야. 음. 아, 힘들다. 힘들다, 힘들어. 우와. 일본 특유의 디자인이 있구만. 아, 디자인을 잘한다. 음. 우와. 우와. 아, 여기네. 오케이. 아, 힘들었다. 우와. 우와. 저거 뭐냐? 아이고, 씨. 어떻게 된 거야? 아우, 아파. 여긴데. I'm, I'm Korean. 어, 아, 잠깐만.
This is my.
아, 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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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laughs> Thank you, thank you. Uh, I will, I will send a message by uh, in Agoda.
Okay.
어, 아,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再见。
Bye bye. 어? 아, 아, 이거구나. 아, 씨. 우와, 됐다, 됐다, 됐다. 우와, 우와. 어, 이 내가 되게 고맙네, 쟤. 우와. 안 계시나? Hello. 좋은데? 아, 내 방이 orange room이야? Second floor야? 아이고. 엄청 좋다. 우와. 엄청 좋은 거 받았네.
굉장히 낭만 있네. 봅시다. 오, 이거다. 렌탈. Excuse me. 어, can I rent 뭐, 어, bicycle?
Yes.
Two days.
Today.
Yeah. Uh,
It will rain tomorrow. Okay. <laughs> It's okay.
yeah. Yeah.
<laughs> Uh,
아, rain.
rainy season, Japan, Japan, in Japan.
아,
Now you rent the most minimum plan, and uh, after you want to extend, please uh, send, please email or contact.
저, 예. 아, 예. 아, really?
I wanna extend.
오케이, 오케이.
No, no problem.
아, yes, ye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kay.
아저씨의 권유에 따라 자전거를 하루만 렌트하고 내일 비 오는 것을 보고 시간 연장을 결정하기로 했다.
아,
그리고 일본은 자전거 주차를 아무데나 하면 안 되고 반드시 자전거 주차장을 찾아서 주차해야 한다고 한다.
오, 예. 음.
I wanna extend until.
일단 먹고 생각하자.
배가 고파서 자전거 렌트샵 바로 앞에서 점심을 먹었다. 그런데
우와! 비가 제법 온다. 이 큰일 났네. 아, 이거 자전거 타고 망했네. 비 오는데. 이거 맞나? 자전거 타는 거? 큰일 났다. 이게 뭐야. 아, 여긴 것 같은데? 오, 여기네. 여기네. 봅시다. 아, 이거 리뷰 쓰면 삼백 엔 discount 되네. 어, can I try this?
Ah, yes. If you could show me at the counter when you pay.
어. 예? 오케이. 한번 봅시다. 오. 어우. 음. 음. 오, 엄청 부드럽네. 어, 살짝 뿌렸더니 또 이렇게 풍미가 나네.
와, 맛있다. 음. 아, 네. 음, 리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にひゃくえんのお返しです。
Thank you very much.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좀 돌아다녀 볼까? 와, 저건 뭐냐? 저게 뭐지? 교토시조 미나미나 가부키 공연. 우와, 가부키 극장이 있어. 우와, 지금 닫았네. 이야, 진짜. <laughs> 우와, 멋있다. 아, 이게 뭐,
길을 지나다 사카모토 료마 암살지를 찾았다.
아, 이거 사카모토 료마 암살지.
사카모토 료마는 에도 막부 말기에 활약한 인물로 일본의 메이지 유신 시작에 큰 역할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는 메이지 유신을 위해 노력하다 교토의 한 여관에서 동료와 함께 암살당했는데 이 건물이 바로 그때 그 여관이었던 모양이다.
아, 이거, 이거 술잔 하나, 이거 술잔 하나 딱. 안녕하세요. 아, 에, 이백 엔 됐나? 아우, 빨리 가자. 아이, 비 온다. 음, 아, 빼가라고 깜빡깜빡하고 있네. 아싸, 아우, 가자. 가보자, 가보자. 어우, 비 온다. 아, 비 많이 온다. 우와, 비 엄청 온다. 유후. <laughs> 아, 와, 어떡하지? 일단 가보자. 가볼까? 저렇게 좀 가볼까? 좀 너무 공짜로 갖고 가는 건 좀 그렇다.
현지 사람들이 자전거 타는 걸 따라해보기로 했다.
So the, <laughs> the extra fee is えー、じゃあ、にせんろっぴゃくごじゅうえんをyou already paid.
Yes, yes. 어, 어,
So, the same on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so, 어, 어,
So, I say you can rent a bike until eight p m.
어, 아, 예, 예. 오케이, 오케이.
But to <laughs>
<laughs> Yeah, today raining. Okay, okay. 어. 아,
so it's new, new, new one.
아, <laughs> thank you, thank you.
こう大変だな。
eight p m. Uh, two thousand six.
Yes.
Okay, okay. Uh, uh, yeah.
Yes. The not uh it the price doesn't chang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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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huh. Yes, yes.
So <laughs>
Okay, okay, okay. <laughs> Okay.
enjoy.
Okay.
Take care.
<laughs> 예.
일단 오랜만에 방문한 교토라 금각사부터 가보기로 했다.
우와. 비가 많이 와서 막 난리 났구나. 배고파, 배고파. 아이고, 배워.
오, 라이터 아저씨들이 보이는데? 봅시다. 가보자.
好きな席どうぞ。席いち名様です。
음.
お席お持ちしますので。
음.
席にお持ちしますので。
아.
ななばんさんお会計いただきました。
들어와서, 우와, 이걸 여기다. 응. 자전거 안 되는 것 같고, 아우. 비가 엄청 오네. 음. 아, 음. 음. 어. 맞아. 진짜 오랜만이다. 와. 사람이 좀 없어야 좀 어울리겠다. 음, 잘 보이네. 금방 맞네.
내가 금각사를 처음 알게 된 것은 일본의 유명 소설가 미시마 유키오의 금각사라는 책을 읽게 되면서부터였다. 그 소설 속에서 금각사는 이 아름다움에 매료된 주인공이 매일같이 나와 바라보던 대상으로 등장한다. 소설을 읽어보고 싶은 사람이 있을 것 같아 이 이상의 스포일러는 자제하겠지만 만약 시간이 된다면 그 소설 속 주인공처럼 여기서 하루 종일 이걸 보며 시간을 보내도 괜찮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끝나버렸어. 녹차가 아닌가? 이거 하나 먹어야 돼. 또. 음, 마차. 네. 오, 씨. 이거 하나 사천 원이야. 음.
이제 내일이면 교토를 떠나야 하는 마지막 날이다. 그래서 오늘은 금각사에 이어 딱 한 군데 더 방문할 수 있었다. 나는 청수사에 가기로 결정했다.
아, 수영장. 아, 다 됐어. 가봅시다 또. 아, 여긴가?
청수사는 높은 언덕 위에 있는 절이다. 언덕은 매우 가파르고 길다.
아, 개 힘들어. 아, 언덕이야. 아, 으아, 힘들어. 아, 아, 으아, 언덕. 와, 씨. 아, 이거 너무 힘든데? 와, 다리 터지겠다. 와, 씨. 아, 아, 이 언덕이 왜 이래. 으아, 아, 아, 사.
주차장부터 청수사까지 가는 거리는 예쁜 기념품 가게들과 식당들로 볼거리가 많다.
응. 와, 사람 진짜 많다. 와, 그래. 이 길이었다. 와, 사람 진짜 많다.
Bence sen benim için sıkıntı yok. İlla gezeyim dersen gezeriz. Şöyle gerek. 와. 어. 어, 안 마시는 거 아니야? 와, 하하. 아, 그치, 그치, 그치. 여기가. 응? 어, 이게 지팡이 같은 거야? 우와, 이렇게 무거워. 우와, 씨. 개 무겁네. 아, 이건 신발이고. 우와. 우와, 이거는, 우와, 씨. 좀 무겁네. 이야. 우와.
청수사는 물과 공기가 좋고 경치가 아름다운 곳이다. 나는 이 분위기를 느끼고 싶어서 한동안 마룻바닥 위에 앉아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구경했다.
우와. 노래 갔다 와야지. 오, 이분은 좀 통통하시네. <laughs>
여기는 교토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곳이었다.
아이, 그럼 못하잖아요.
우와. 아, 저쪽으로 가는 길이구나. 가보자. 생각보다 좋은데? 우와, 벌써 여기까지 왔어.
이쪽 탑에서 바라보는 청수사 본 건물도 아름다웠다.
슬 돌아나갈 준비를 해야 되겠네. 야, 딱 귀엽게 만들어놨다. 음. 와, 그 사이를 싹 통과하면 이게 이제 신의 영역이다 이런 거야.
이 절의 이름이 청수사인 만큼 여기서 내려오는 약수물을 마시려는 사람들로 항상 줄을 서 있다. 특이하게도 긴 손잡이에 달린 컵을 사용하는데 이게 굉장히 귀찮으면서도 재미있기도 하다.
아하. 아, 이거 바로 먹을 수가 없네. 다시 타고 갑시다. 아우, 어, 엄청나게 맛있거나 그런 것 같진 않은데. <coughs> 아, 이벤트 같은 건데 이거 괜찮냐? <coughs> 아, 진짜 곳곳에 재밌게 많이 만들어놨다. 여기 또 물이 흘러내리게 해놨네.
청수사를 나와 길을 걸었는데 역시 청수사 앞에 거리는 인사동을 생각나게 할 만큼 예쁜 가게들이 많았다. 그리고 그 길을 걷다 보면 이곳 옆으로 빠지는 길이 나오는데
우와,
일본 옛날 에도 시대를 통째로 옮겨놓은 듯한 전통집들이 가득한 동네가 나타난다. 사실 내가 청수사를 다시 오고 싶었던 이유는 이 길을 다시 보고 싶어서였다.
그때도 이 길이었던 것 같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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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쪽으로 갔던 것 같아.
一番人気のラー油のふりかけ。
이거 먹어볼까?
込みだけもらいました。
응. おいし、おいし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음, 우와.
一番人気。
괜찮은데? 그게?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다시 비가 많이 내리기 시작했다.
어, 길이 너무 예쁘다. 다시 가긴 해야 되는데. 우와. 여기 뭐지? 우와. 궁금하면 들어가 봐야지. 우와. 와, 골목이 이렇게 생겼어. 야, 아, 그냥 집이네. 우와. 자전거 찾으러 가야 되는데 길이 예쁘다. 뭐지? 우와, 여기도 진짜 예쁘네. 우와. 야, 진짜 시간 여행 온 것 같아요. 오, 우와, 이게 하얏트 호텔이야.
교토 호텔이야. 와.
그렇게 청수사 앞에 아름다운 일본 전통거리를 마지막으로 이번 오사카 교토 여행을 마무리하게 되었다. 이번 일본 여행에서 기대했던 언더독의 챔피언 도전도 아쉽지만 실패했고, 날씨도 내내 비가 와서 모터바이크 대신 자전거에 우산을 쓰고 다녔지만 계획대로 되지 않으면서 벌어지는 의외의 일들이야말로 여행의 재미이자 인생이 재미있는 이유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다.